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 사랑에 대한 기대와 응답이 우리의 믿음이고 고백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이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이 진리 안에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합니다. 일을 사랑합니다. 돈을 버는 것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기 위함이고, 공부를 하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입니다. 예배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헌신이고 찬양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 없이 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최고의 절정, 그 절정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었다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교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 은혜 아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입었고 그 사랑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를 우리답게 하고 우리의 존재를 알게 하고 내가 살아갈 목적을 발견하게 한 예수님, 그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 그 성탄을 기다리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 기간에 일어난 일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태어나셔서 약 삼십 세의 인류 구원의 메시아로 나타나기 직전에 있었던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이 백성들의 회개를 촉구하고 메시아가 올 것을 예언하고 선포하는 말씀이 오늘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이 당시가 어떤 때였는지를 우리에게 밝히고 있지요. 읽지는 않았습니다마는 오늘 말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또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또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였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디베료 황제는 누구냐 하면 로마의 두 번째 황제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을 원래대로 불러보면 티베리우스 줄리우스 케사르 아우구스투스입니다. 비씨 사십이 년 로마의 관리 티베리우스 클라우디스 네로의 아들로 태어나서 그의 어머니 리비아가 이 아들을 데리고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아내가 됩니다. 그래서 디베료는 황제의 양아들이 되었고 황제를 대신해서 섭정을 하기도 합니다. 섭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번에 북한에서 사형을 당한 장성택도 어린 김정은을 대신하여 섭정을 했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하죠.
이 디베료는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죽자 뒤를 이어 로마의 이 대 황제가 되었습니다. 에이디 십사 년에서 삼십칠 년까지 재임합니다. 뛰어난 정치가였고 이십삼 년 동안은 선정을 베풀었지만 마지막 십여 년은 폭군으로 전락합니다. 세례 요한이 활동하던 시기에 가이사라고 불리는 황제가 바로 디베료 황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때 로마의 황제로도 있었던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아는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유대의 왕이 헤롯이었죠. 이 헤롯은 헤롯 대왕이 있고 바로 그 아들입니다. 둘째 아들로서 헤롯 대왕이 죽자 갈릴리와 베레아 지방의 분봉왕이 되어서 에이디 사, 아, 비씨 사 년에서 에이디 삼십구 년까지 왕으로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분봉왕 헤롯 또는 그냥 헤롯 왕 할 때 바로 그 왕이 헤롯 왕입니다. 분봉왕이라 그러면은 로마 제국에 예속되어 있는 속국이나 도시들의 군주를 가리키는 거죠. 이 헤롯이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첫 번째 아내와 이혼을 하고 자신의 이복 형제가 되는 빌립의 아내이면서 또 자신에게는 조카가 되는 헤로디아와 다시 결혼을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백성들의 조롱거리도 되고 또 많은 소문을 무성하게 했고 세례 요한의 책망도 받게 되었죠. 결국은 세례 요한을 감옥에 가두고 결국 요한을 사형에 처한 인물이 바로 헤롯 왕입니다. 예수님도 이 헤롯을 향하여 여우라고 표현한 적도 있어요. 그 당시에 대제사장 이름도 나오지요. 안나스. 안나스는 세례 요한이 전도를 시작할 즈음에 이 대제사장, 그 당시에 실제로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와 함께 활동을 했습니다. 에이디 육 년에 시리아 총독 구레뇨가 대제사장으로 이 안나스에 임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대제사장은 레위 지파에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전통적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나라가 엉망이 되고 식민지가 되고 종교의 위기가 오면서 다른 나라의 총독이 이 유대의 대제사장까지 임명하는 사태까지 온 거죠. 그러니까 백성들의 존경을 받지 못했습니다. 십 년 동안 대제사장을 하다가 에이디 십육 년에 해임이 되었는데 지금 우리가 생각하기로 에이디 삼십 년경인데 그때까지도 힘을 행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신문도 했습니다. 또 오순절 사건 초대교회 때에 안나스는 다른 교회 지도자들을 막 책동해가지고 베드로를 아주 공격하는 그런 인물로도 나옵니다.
오늘 또 나오는 가야바라고 하는 대제사장은 누구냐? 안나스의 사위입니다. 로마 정부에 의해서 대제사장으로 임명되었고 에이디 십팔 년에서 삼십육 년까지 재직하였던 제사장. 가야바는 사람들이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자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했던 인물이 바로 이 가야바입니다. 백성을 위해서 한 사람이 죽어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유익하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오는 건데요. 이 예수를 죽여서 우리 유대 민족이 안정을 하면 더 좋은 거 아니냐 했던 이 대제사장이 바로 가야바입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어 왔을 때 먼저 제일 먼저 예수님을 신문하고 빌라도에게 넘겨준 대제사장이 바로 가야바였죠. 왜 누가복음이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여기에 새겨놓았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그 당시에 초대교회 때 또는 이 성경이 기록될 때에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무엇을 인정하지 않느냐? 믿음의 고백으로 그저 신화로 받아들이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바로 이 역사의 현장, 바로 역사 가운데 오신 실제의 인물인 것을, 바로 이 사람들이 통치하고 바로 이 사람들이 대제사장이고 바로 이 사람들이 지배할 때 예수님이 그때 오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세례 요한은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오늘 독설을 하지요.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외치면서 누가 너희에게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고 하더냐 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외쳤습니다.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고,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자신의 부를 나누어 주라고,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주라고 그는 선포하죠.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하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메시아를 예언했어요. 사실은 먼저 백성들이 세례 요한에게 당신이 메시아냐고 물었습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바라고 기다림. 누구를? 메시아를. 모세와 같은 지도자를, 구약성경 말라기에서 예언한 엘리야 같은 인물을 바라고 기다렸다는 거죠. 오늘 우리식으로 표현하면은 대림, 크게 기다렸다는 거예요. 기대하면서 바라면서 소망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거죠. 근데 사실은 메시아는 이미 와 있었습니다. 삼십여 년 전 베들레헴에서 태어나 있었다고요. 단지 사람들이 그 메시아를 아직은 모르고 있습니다. 나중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나중에 부활하신 이후에야 제대로 그 메시아를 알아보고 그 메시아를 다시 생각하고 그 메시아를 믿게 되었던 거죠.
저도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이 걸어갔던 그 땅에서 만나고 싶어서 여러분의 기도 후원과 사랑 덕분에 십이 일간의 이스라엘 순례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여행이 있고 순례가 있습니다. 땅을 밟고 오는 것은 여행입니다. 여행을 하려면 굳이 멀리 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에도 가지 않을 겁니다. 더 좋은 곳, 멋진 곳, 아름다운 곳이 우리나라에도 얼마나 많은지요. 왜 이스라엘입니까? 왜 여행이라 하지 아니하고 순례라고 할까요? 순례는 땅 위를 걸어다니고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일어난 일을 보는 겁니다. 그 땅에서 일어난 역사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의 주인공들을 마주 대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순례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수가성 우물가에서 여인을 만나 간절한 그녀의 눈빛을 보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성내로 달려가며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외치는 그녀의 소리를 듣는 것이 순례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 갔을 때 다시 한번 그 역사의 현장에서 깨닫는 바가 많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나타나는 예수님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묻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답하기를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라고 대답하지요. 그때 예수님이 다시 물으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가이사랴 빌립보에는 자연 동굴이 있는 큰 절벽 아래 신전의 흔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아주 분명하게 그 신전의 흔적은 남아있고 규모가 대단히 큰 신전입니다. 그 신전은 또 한 신만 섬긴 게 아니라 제우스 신, 판신 또는 로마의 황제 신을 섬기는 그런 세 개의 제단이 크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신에게 제사하고 있는 현장이 가이사랴 빌립보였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바로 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거기서 제사 지내고 거기서 우상을 섬기고 거기서 자신들의 신에게 예배하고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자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었다는 거죠. 사람들은 제우스 신을 섬기고 저기 판신을 지금 섬기고 있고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고 있다. 사람들은 나를 엘리야라고도 하고 예레미야라고도 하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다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대답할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답을 했지요. 세례 요한 앞에 나온 사람들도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이 메시아인가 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단호히 아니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도 온갖 것을 섬기고 어디엔가 우리의 메시아가 있기를 바라기도 하고 기다리기도 하고 또는 메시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는 세상의 것을 의지합니다. 그때 주님이 물으십니다. 나는 너에게 무엇이냐? 나는 너에게 누구냐? 예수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죠. 우리는 무엇이라 답할까요? 주님만이 전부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존재의 이유입니다. 주님이 나의 생명입니다. 이렇게 답할 수 있느냐고 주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죠. 이번 순례에서 일반적인 성지 순례팀이 잘 가지 아니하는 여러 곳을 경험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특히 변화산에 올라간 일은 잊지 못할 겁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변화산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하는 말씀. 변화산은 지금의 다볼산이라고 추측합니다. 우리가 올라간 산이 다볼산입니다. 타보르산이라고도 말합니다. 예수님이 변모하셨던 곳, 제자들이 놀라서 아무 말도 못할 만큼 너무나 휘황찬란했던 그 순간, 그리고는 침묵했던 순간, 우리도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고 싶었죠. 여기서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더불어 제자들에게 보였다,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모세는 율법을 가리킵니다. 엘리야는 모든 선지자의 대표입니다. 결국은 구약 성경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존재 근거가 되는 율법의 전부, 성경의 전부, 역사의 전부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은 그런 메시아를 기다렸거든요. 모세와 엘리야와 같은 위대한 지도자, 민족의 영웅, 우리를 구원할 선지자를 소망했던 거예요. 바로 그런데 거기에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다 이루시는, 구약을 이루시는, 율법을 성취하시는 민족의 메시아로 온 세상 인류의 구원자로 오셨는데도 사람들이 그 순간에는 깨닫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이미 메시아는 와 있었는데, 이번 순례에서 저에게 하이라이트는 베들레헴이었습니다. 베들레헴을 순례했다는 것은 더욱 뜨겁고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오, 육 년 전에 제가 처음 성지 갔을 때 베들레헴에 들어가는 날 기대에 부풀어 있었는데 제일 먼저 들어간, 아침 일찍 들어간 영국 순례객 버스에 팔레스타인 아이들이 돌을 던져서 그 버스 유리에 금이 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런 날에는 모든 순례객들의 베들레헴 방문이 취소됩니다. 바로 육 년 전 그날 그런 날이라서 저희가 베들레헴에 들어가지 못했고 저는 베들레헴에 가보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그날 일정을 따라서 오후에 늦게 마지막 코스로 베들레헴에 가서 예수님 탄생교회에 순례하게 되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우리 함께 참여한 삼십여 명이 그 예수님 탄생교회에서 예수님 탄생했다고 생각되는 바로 그 지점에서 성탄 찬송을 세 곡이나 부르고 예수님이 탄생한 곳이라 여겨지는 바로 그 자리에 우리도 동방의 박사들처럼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바치는 심정으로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 앞에서 기도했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오실 성탄을 앞두고 그곳에 있었다는 사실, 바로 성탄교회 앞에 그 넓은 광장에 나중에 이십오 일 성탄절에 전 세계에 방송이 되는 큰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기념 촬영하는 것을 보면서 성탄의 기쁨을 미리 맛보았습니다. 백성들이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거죠. 그런데 메시아가 와 있는데도 그 세례 요한 당시에 삼십 년 전에 오신 메시아, 삼십 년 전에 오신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렸다고요. 오늘 십오 절 말씀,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렸음에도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는 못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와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도 이미 주님은 와 계시고 우리가 비록 아기 예수님 오실 성탄을 기다리고 있지만 그 주님은 이미 우리 안에 와 계심을, 이미 우리와 함께 더불어 살고 계심을, 그리고 우리와 동행하고 있음을 우리는 믿고 알고 있습니다. 이미 주님은 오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정현종 시인의 방문객이라는 시가 있어요. 방문객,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쉬운 듯 어려운 또는 어려운 듯 쉬운 시인데 깊이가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는 게 그렇게 소중하다는 거죠. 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그렇게 깊다는 거예요. 오늘 마주친 한 사람, 내가 만나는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 사람은 지금의 그 모습은 그 사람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는 거예요. 얼마나 소중합니까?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 오늘 이렇게 예배드리는 이 공동체, 우리 한 공간 안에 한 지붕 아래서 하나의 목적을, 하나의 신앙을 가지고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의 만남이 얼마나 소중한지. 예수님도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을 대하는 거예요. 그의 과거와 그의 현재와 미래, 나아가서 바로 우리의 현재, 우리의 과거, 우리의 미래가 함께 주님과 만나는 거죠. 내 인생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주님과 만나는 것이 바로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것, 주님과 함께 더불어 사는 일입니다. 멀리 가야 순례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의 순례자들입니다. 주님과 함께 순례하는 삶, 주님의 소리를 듣고 그분에게 순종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 그것이 바로 순례자고 그것이 바로 예수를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다볼산에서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우리가 정말 들어야 할 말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분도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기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이 성탄에 예수님 오심도 은혜지만 그분의 말씀을, 그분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분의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소리를 들어라. 그의 말을 들어라. 누가복음 일 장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네가 지금 잉태하였다고. 너무나 놀랍고 두려울 때 마리아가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우리가 소리를 듣는다는 것, 말을 듣는다는 것은 결국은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순종하는 삶임을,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고 주님을 기다리는 이 계절에 다시 한번 우리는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겠나이다. 주의 말씀을 듣겠나이다. 주님의 소리를 듣기 원합니다. 그 소리에 순종하겠나이다. 주님 앞에 더욱 순종해로 더욱 더욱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요 주의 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